내가 무언가를 하겠다라고 다짐했을 때 신경 쓰이는 것 중 하나가 타인들의 뒷이야기죠. 어떻게든 알게 되고 듣게 되죠. 그런데 정말 의미가 없습니다. 당신이 성공할 것이라면 말이죠. 제가 들어봤던 뒷이야기로는 대부분 안 된다는 이야기죠. 공부도 그랬죠. 정말 자존심 상하는 부분은 나보다 잘하는 친구가 심지어 나의 앞에서 나에게 힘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 진실된 뉘앙스가 아닌 채로 말이죠. 진짜 열심히 하네. 한번 잘해봐. 운동도 마찬가지죠. 아유, 그 친구는 절대 시합에 나갈 수 있는 몸이 안 됩니다. 그냥 하던 일 집중하라고 전해주세요. 비유하자면 비슷한 페이스로 비슷한 인간들끼리 무리를 형성해서 마라톤을 하고 있는데 나 혼자만 페이스를 높여 그 무리를 떠나려고 한다고 합시다. 뒤에서 욕할 겁니다. 저러다가 페이스 무너져서 포기할 거다. 이제 스타트인데 무리하구나. 저 녀석은 반드시 완주 실패할 것이다. 등등의 뒷담화를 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내가 그간 실력을 잘 갈고 닦았다면 기교와 기술에 집착하지 않을 때 길러지는 지구력에 진실로 집중했더라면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좀 가다 보면 뒤에서 하는 이야기가 들리지 않을 겁니다. 정말 뒷담화들이 들리지 않습니다. 너무 격차가 벌어져서요. 이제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저입니다. 저도 혹시 그들을 다시 만나게 되면 전해주고 싶습니다. 그때 참 고마웠다고, 덕분에 잘 될 수 있었다고 말이죠. 여기서 가장 재밌는 사실은 저는 진심으로 그들에게 고마워한다는 것이고 그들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